예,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말씀으로 잠잠하라 고요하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자, 먼저 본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예, 오늘도 머물고 계신 곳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하고 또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모든 가정들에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크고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동서고금, 빈부귀천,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이 겪게 되는 것, 그것은 바로 고난입니다. 어려움이 없는 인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제자들이 큰 광풍을 만나게 되는데 이 광풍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것으로 잔잔하던 우리의 인생에도 갑작스레 엄청난 풍랑이 몰아치고 거기에 휩싸이는 경험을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인생의 어려움을 겪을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은 어려움 속에서도 예수님이 분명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두고 예수님께 도움을 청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흔히 우리는 고난을 당할 때 이런 생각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이 고난, 이 어려움을 나 혼자만 당하고 있는 것 아닌가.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고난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결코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우리의 고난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이길 힘을 주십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나 혼자 겪는 고난이라면 절망 속에 빠질 수도 있겠지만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고난이라면 얼마든지 견딜 수 있고 버틸 수 있고 결국에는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새 힘을 얻으시고 능력을 베푸시는 주님이 어떤 분인지 다시 한번 깨닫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본문 삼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제자들에게 배를 타고 저편으로 건너가자고 하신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십니다. 그렇게 예수님과 제자들은 배를 탔고 건너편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삼십육 절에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그날 주어진 사역을 마치고 가는 이 배 안의 풍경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람찬 하루 일을 끝마치고 가는, 피곤하지만 그래도 마음만은 기쁘고 즐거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배 안에 갑자기 큰 광풍이 몰아쳤던 것입니다. 본문 삼십칠 절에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어떻습니까? 물결이 얼마나 센지 배에 가득할 정도였다고 말합니다. 배를 산, 사, 배를 탄 상태에서 이런 일을 겪어보지 않았다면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을 일입니다. 이 고고학자들의 카리스마를 클릭하라 라는 이 책에 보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갈릴리 바다, 이 갈릴리 바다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겨울의 성지를 강타하는 빗물은 온 땅을 부술 만큼의 위력이 있다. 바람조차 창문을 빼내갈 기세로 굉음을 낸다. 북방 헬몬산에서 일어나는 구름도 갈릴리 전역을 음산한 기운으로 덧칠한다. 이럴 때면 갈릴리는 고요함 속에서 계절이 몰고 오는 파괴력에 자신을 내어주고 만다. 예수님이 배를 타고 거라사로 가실 때 거대한 폭풍우가 몰아닥쳤다. 예수님의 고기잡이 배는 거의 뒤집힐 듯한 위기에 빠졌다. 예수님이 배를 타셨던 시기는 겨울이었을 것이다. 갈릴리가 심한 폭풍으로 몸서리치는 시기는 겨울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본문에는 물결이 배에 부딪혀서 배에 가득했다고 말하지만 이 책의 묘사를 보면 시기도 겨울에다가 음산한 분위기에 엄청난 파괴력을 가졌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광풍이었습니다. 이리저리 흔들리는 배 안에서 차디찬 겨울바다의 물이 쏟아져 덮친다면 아비규환 그 자체일 것입니다. 정신이 없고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도 모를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우리도 갑작스레 큰 고난을 당하게 되면 아무 생각이 들지 않을 것입니다. 무엇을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머릿속이 하얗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제자들은 배에서 주무시는 예수님께로 갔습니다. 본문 삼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지금 제자들의 심정이 어떤 것 같습니까? 다 같이 걱정을 해야 되는데 태평히 주무시는 예수님을 보니까 어이가 없었을 것입니다. 사실 어려움을 당하면 사람들의 마음은 복잡해질 수밖에 없죠. 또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한 불안감까지 찾아오게 됩니다. 그때 마음에 평안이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점점 우울해지고 신경질이 나고 조그만 일에도 과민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에 섰을 때 이런 부정적인 감정에 휘둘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감정은 문제를 더욱 어렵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고난 속에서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제자들은 다급하니까 주님을 깨웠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본문 삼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몰아치는 바람과 계속해서 일어나는 풍랑을 향해 예수님은 잠잠하라 고요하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마치 살아 들을 수 있는 인격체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예수님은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러자 즉시 바람과 바다가 순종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죠. 세상에 어떤 사람이 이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이 일을 가능하게 하십니다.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모든 자연은 굴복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을 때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배 안에 계신 예수님을 흔들어 깨웠던 것처럼 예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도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고 어떤 문제도 기도를 통해 응답받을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드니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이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로 나아가기 바랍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께 믿음으로 나아간 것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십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러니까 제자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기쁨과 평안을 몰랐습니다. 육신으로는 예수님과 한 배를 타고 있었지만 실제로는 예수님과 동행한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보였던 행동에서 알 수 있죠. 만일 진정한 의미에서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었다면 그들은 풍랑 속에서도 평안을 누렸을 것입니다. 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무슨 걱정이야. 그러나 제자들은 두려워 떨었다고 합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이렇게 책망하시지 않습니까? 이러한 두려움의 문제는 근본적으로 무엇과 연결이 됩니까? 믿음의 문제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그러니까 제자들의 근본적인 문제는 풍랑이 아니라 풍랑 앞에서 믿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결코 두려움을 이길 수 없는 것입니다. 환경은 내가 내 의지로 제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믿음은 내 안의 문제입니다. 어려움이 닥쳐올 때 믿음이 없으면 외부의 환경에 휘둘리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더욱더 불안해지고 평안을 누릴 수 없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어떤 환경 속에서도 기쁨과 평안을 누리기를 원하신 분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우리들이 평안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환경이 어떠해서가 아니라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예수님이 외치셨던 잠잠하라, 고요하라, 이 명령은 바람과 바다가 들어야 할 말이 아니라 제자들의 마음속에 요동치고 있는 불신의 풍랑, 그리고 두려움의 바다였던 것입니다. 제자들이 가진 이 두려움은 이제 또 다른 두려움으로 변하게 되는데 삼십칠 절의 큰 광풍이라는 표현에서 이 크다, 이 크다라는 헬라어가 메가스라는 말인데 예수님이 풍랑을 꾸짖으시고 난 후에 제자들이 심히 두려워했다고 말합니다. 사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자, 여기에서 심히라는 말도 메가스라는 말로 크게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무엇 때문에? 풍랑 때문에 두려워했지만 이제는 하나님이신 그분 앞에서 두려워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두려움은 공포와 절망이 아니라 그분의 능력에 대한 경외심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고백하죠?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특히 고대의 바다, 이 고대의 바다는 악귀들의 처소였고 혼돈과 제어하기 힘든 세력들이 집합해 있던 곳으로 여겨졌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보니 바다에서, 바다죠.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그런데 예수님이 그런 바다의 광풍을 제압하셨다는 것은 그분이 모든 흑암과 죽음의 세력을 다스리시는 생명의 주요 창조주이심을 드러낸 것입니다. 그것을 눈앞에서 직접 목격을 했는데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역시 풍랑을 잠잠케 하신 예수님을 보면서 그분이 누구신지 생각해야 합니다. 제자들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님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나의 문제, 우리 모두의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이십오 절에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누가복음 사 장 삼십구 절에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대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모든 문제, 모든 문제는 그분 앞에서 무릎을 꿇습니다. 어떤 문제도 주님보다 클 수 없고 주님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없습니다. 모든 문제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평안하고 좋을 때 주님을 간절히 찾기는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기치 않은 고통을 당했을 때, 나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고백할 때 주님의 도움을 구하며 그분을 간절히 찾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명한 기독교 변증가 씨에스 루이스는 인생에 닥친 환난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의 죄성과 악함이 너무나 강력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절대로 보려고 하지 않는다. 대부분의 사람은 절망과 온갖 고통의 구렁텅이에 빠져 이제 죽는구나 하는 공포감과 좌절감에 휩싸일 때쯤 비로소 눈을 돌려 하나님을 볼 마음을 먹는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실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지 않는 그런 존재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겸손하게 자신을 의지하고 자신의 도우심의 손길을 바라는 사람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 불가능은 없습니다. 사람이든 자연이든 예수님 앞에서 잠잠해지고 평안해집니다. 오늘 갈릴리 바다의 풍랑이 일 때 풍랑보다 더 출렁였던 것은 제자들의 마음이었습니다. 요즘 우리들의 마음을 출렁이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문제가, 어떤 사건이, 어떤 사람이 우리의 마음에 광풍을 일으키고 나의 감정을 요동치게 만듭니까? 결국 그것은 사람이나 사건, 환경이나 상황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믿음의 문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도 또 우리에게도 잠잠하라, 고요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우리의 나약함과 부족함 그리고 용기 없음을 아시는 예수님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문제가 없을 때도 주님을 봐야 하지만 만약에 어떤 문제가 있다면 더욱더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부른 찬송 주 없이 살 수 없네의 마지막 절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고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되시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서 만나는 온갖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은 우리를 기억하시고 사랑하시며 함께하십니다. 이것을 믿고 우리를 두렵게 하는 사나운 풍랑을 향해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잠잠하라, 고요하라. 또한 두렵고 떨리는 내 심령에도 외치시기 바랍니다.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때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능력으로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언제나 천지를 창조하시고 강력한 생명의 능력으로 세상을 주관하시는 주님만 바라보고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길, 좋은 일을 바라고 꽃길만 걷기 원하지만 때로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과 환난이 찾아올 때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세상에 없는 평안을 우리에게 주셨음을 믿사오니 어려움의 바람과 두려움의 파도 앞에 굳건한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천지를 지으신 능력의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담대히 잠잠하고 고요하라는 믿음의 선포를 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모든 문제보다 크시고 세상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주님만 바라보며 나가는 능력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